우리 오늘 1교시 발상의 전환인데 너네 이거 들어? 이번 학기?
응.
음.
근데 뭐 배워 거기서?
세상에서 가장 엉뚱한 콘텐츠를 만드는 법을 배워. 그러니까 정말 발상을 전환하는 걸 배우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오늘 동문서답 게임을 준비했어요.
와.
1, 2, 3, 4, 5, 6, 7 하고 끝낼 거야.
배워야 되고.
기회는 세 번으로 줄게. 정말 말이 안 돼야 돼. 이거 애들이 지금 불 켜고 지금 있거든. 취미가 뭐야?
문재인 대통령.
어?
취미가 문재인 대통령.
아, 대통령.
이 영상 보고
아니, 취미가 문재인 대통령이 될 수가 있다고?
어떻게 되지 그게?
대통령을 취미로 하는 사람이 있지 않아?
대통령을 취미로 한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아니지.
문재인 대통령님이 취미를 어떻게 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하나, 둘, 셋. 꿈이 뭐야?
날씨 좋다.
어제 뭐 했어?
선비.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아, 어제.
문콘튜브 하면 생각나는 거는?
정수기.
문콘튜브 하면 생각나는 정수기 생각날 수 있지.
정수기가 생각나죠?
우린
아이디어가 팔팔칼 나온다 해서 정수기에서 물 팔팔칼 나온다.
오.
오, 아, 이거 좀 센데? 너무 반박을 잘했다.
이 논리를 이겨봐.
왜 그랬어?
오케이, 한번 땡.
다시 처음부터.
아, 어렵다.
기회 두 번 남았어요.
하나, 둘. 오늘 날씨 어때?
박정희 대통령.
잠깐만. 아니, 무슨 대통령 이름을 다 외워.
왜? 왜?
야, 이거 한국사 시간이었어?
학창 시절 별명은?
아, 맞다, 그거.
아,
아니지, 이거는 별명이 아니잖아. 명.
아니지. 야, 아 맞다 그거.
나는 지금 아, 맞다, 그거를 완전 그것처럼 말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너 별명이 아 맞다 그거 할 수도 있는 거지.
아 맞다 그거. 야, 아 맞다 그거 오늘 또 안 왔대 학교.
맞아.
이러면서. 아 맞다 그거 오늘도 학교 안 왔대.
이거는 솔직히.
이러면서.
아 맞다, 그거 오늘 지각했대.
아,
오늘 지각했대. 아 맞다 그거. 봐줘?
말이 안 되잖아.
뭐가 말이 돼?
뭐가 말이 안 돼? 거기가 말이 안 되지.
오케이, 봐줄게. 오케이.
오케이. 자, 네. 고등학교 시절 듣고 싶었던 말은?
사계주.
네, 뭐라고?
뭐라고?
애주가였어?
자, 다시. 하나. 다시 태어나면 되고 싶은 것은?
토요일. 아니, 토요일이
토요일 되고 싶은 건데 주말 좋잖아.
토요일이 되고 아 무생물이 될 수도 있지.
어떻게 되는 거야? 토요일은 뭐가 되는 게 아니잖아. 토요일은 날짜인데.
근데 좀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원 선배에게 지어주고 싶은 별명은?
멀티탭.
지금
솔직히 멀티탭 되잖아.
야, 이건 된다.
아니에요.
에이, 되지.
아니지.
멀티를 잘한다 이렇게 해서
뭘 꼽아도
모든 것을
뭘 다 해도
뭘 다 해도 뭔가 꽂을 수 있다.
이게 좋은 별명인데?
에너제틱하고 좋은 별명이지 이거는.
그런 거.
이건 솔직히 된다. 뭘 자꾸 봐줘?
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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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면 어떡해.
아, 이건 솔직히 기회 끝.
그러면 제일 좋아하는 숫자는?
안녕하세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최근 찍은 사진은?
동문서답. 콘센트.
거울 보면 드는 생각은?
안녕히 가세요.
롤모델은?
선풍기.
취미가 뭐야?
문화 콘텐츠.
취미가 뭐야, 문화 콘텐츠.
아, 이거는 취미로.
문화 콘텐츠는
에이.
대통령 이름.
영화, 웹툰, 드라마,
다 되지, 다 되지.
야, 나는 학과 이름을 말한 건데.
문화 콘텐츠 학과라고 했으면 모르겠는데 문화 콘텐츠라고 했으면
모르겠는데. 오. 둘이 짱.
영화가 될 수도 있고 드라마가 될 수도 있고 공연이 될 수도 있고.
그치. 테마파크가 될 수도 있고. 아, 근데 너무.
자, 우리 자리를 바꾸자.
우리가 한번 보여줄게.
오케이.
얘들아, 연장 준비해라.
누가 할래 이거?
이상형은 339. 미래 배우자에게 한마디. 누구지?
오! 나 솔직히 미래 배우자 만나면 제일 먼저 누구야?
누구지? 그러니까 이게 미래 배우자인 걸 첫 만남에 모르잖아.
그치 그치 그치.
누구야?
누구지?
야, 너 나를 건데 도대체. 두 번째 기회.
여행 가면 하고 싶은 것은? 시계 예쁘다. 다시 태어나면 되고 싶은 것은?
사람.
어?
뭐라고?
3? 3? 가장 좋아하는 야식은?
의자.
바지 주머니에 뭐 있어?
아, 날씨 좋네.
요즘 자주 하는 말버릇은?
어?
아이고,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했나?
야, 이거 다 돼. 아니, 이거 다 되잖아.
늦었다, 늦었다.
뭘 해도. 이건 말버릇은 다 되잖아. 뭐라고 해야 돼. 에어컨이라고 해도 에어컨. 아, 배고프다. 아, 배고프다. 컴퓨터. 이러고 다 되잖아.
이건 질문 이의 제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 이거는.
이거 질문 누가 했어? 누가 짠 거야 이거?
누가 했어? 아니, 너네가 해봐. 말버릇은 했을 때 되는 거.
박근혜 대통령.
근데
되지? 아,
야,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그러면 촬영 끝나면 뭐 할 거야?
패스?
카메라.
후배들 첫인상. 옷걸이 예쁘다.
아, 이거는 근데
어, 솔직히 자체가 옷걸이가 될 수가 있잖아.
옷걸이.
오.
나는 그런 비유적인 표현을 쓰지 않았어.
에이.
어우, 근데
야, 너네를 우리가 옷걸이 정도로 볼 것 같아?
그래도 말이. 그래, 난 너네 인격체 그 자체 사람으로 본단 말이야.
그럼. 어?
너네를 사람으로 보지 않아.
너네 보고 아, 옷걸이 예쁘다. 이거는 좀 어?
거리가 괜찮네.
아니 이거 말이 되잖아.
나는
빨리 해봐.
이렇게 한 거야?
말이 되잖아, 이거는. 오케이, 알았어. 마지막 기회 갈게.
그러면 마지막 기회 하자.
문콘튜브 사장님 하면 드는 생각. 소독제 사고 싶다.
그럴 수 있는데.
아니, 내가 얘를 왜 소독해?
아, 나는 사라져야 하는 거야.
아니지, 아니지.
나는 소독되어야 하는 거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나 더러워.
그러네. 아, 저 이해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예진이랑 밥을 먹으러 가려 했는데 그때 코로나 시국이 한창이었거든요. 그래서 정인이가 예진이 못 나가게 막았단 말이야. 근데 예진이를 딱 떠올리면 무슨 생각 들겠어?
내가 얘를 보고 왜 소독제를 생각해?
소독제 사야겠다.
아니, 그때가 이태원이 한창 터졌을 때였는데. 그러니까 사고 싶지.
아니,
소독제 무조건 사고 싶지.
그러니까 소독제 사야지. 자주 하니까.
선물해 주려고?
응.
아, 그럴 수 있네.
그럴 수 있네.
실패!
승부를 보자.
아, 아니면 우리 중에 제일 잘하는 사람 한 명이랑 얘네 중에 잘하는 사람 한 명을 골라서
아,
한 명 1대1로?
1대1로 계속 하자.
아, 재밌겠다.
응.
왕좌의 게임이라서.
빠밤.
찐 왕중 왕중.
누구부터지?
순서.
순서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예.
오.
먼저 할래, 나중에 할래?
아, 내가 졌구나.
먼저 할래, 나중에 할래?
오, 이게
세다 세다.
자, 시작할게요. 여행 가면 하고 싶은 것은?
안녕하세요.
이상형은?
머리 색깔 이쁘다.
다시 태어나면 머리 색깔 예쁜 사람.
이상형 머리 색깔 예쁘다.
형 가르쳤어요.
에이.
야, 나도 아까 옷걸이 보면서 옷걸이 예쁘다라 그랬어, 이 자식아.
그러면 재원이가 이상형일 수도 있잖아요.
하나, 둘, 셋. 선배들 첫인상?
아하.
이렇게 생겼구나.
이거
이렇게 생겼구나.
아하.
야, 차라리 이승만 하지.
야, 첫인상.
하나, 둘, 셋. 오늘 뭐 먹었어?
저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은?
유동환 교수님.
학창시절 별명은?
네이스.
이게 별명 이런 게 어려워. 뭘 해도 돼.
좋아.
1대1.
가장 좋아하는 야식은?
놀러 가야지.
바지 주머니에 뭐 있어?
삼성전자.
요즘 자주 하는 말버릇은?
날씨 좋다.
촬영 끝나면 뭐 할 거야?
SK.
후배들 첫인상?
오늘 조심해.
자식 이름 뭐라 지을 거야?
롯데케미칼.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롯데케미칼.
바지 안에
이상형 이상형.
바지 안에 삼성전자 약간.
제품이 있을 수 있잖아.
나 버즈 바지 안에 넣고 다니잖아.
삼성전자 회사. 어떻게
여행 가면 하고 싶은 것은? 다시 태어나면 되고 싶은 것은? 야식 어제 뭐 먹었어? 자식 이름 뭐라 지을 거야? 문콘튜브 사장님하면 드는 생각?
후배들 첫인상.
오늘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촬영 끝나면
우리가 그렇게 싫었어요?
솔직히 저 있습니다. 솔직히 재원이가 저 처음 볼 때 말 아무 말도 안 하길래 빨리 집에 가고 싶은 줄 알았어요.
아니, 아무
맞아 맞아.
실제로 우리가 빨리 갔어요.
맞아, 그렇지.
이거는 커버가 불가능해요.
이건 맞다.
실제로 집에 빨리 갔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오늘 뭐 먹었어?
다리 아파.
후배들 첫인상은?
와, 김대중 대통령.
닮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닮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럴 수가 있나?
그럴 수 있지.
김대중 닮을 수가 있구나.
솔직히 이거 말은
말은 되지.
말은 된다.
후배들 첫인상. 어? 김대중 대통령.
너 어디서 많이 봤는데?
대통령님? 오케이. 하나, 둘, 셋.
여행 가면 하고 싶은 것은?
오늘 촬영 너무 재밌다.
유동환 교수님 보면 드는 생각은?
재원아. 재원.
유동환 교수님을 보면 재원이를 부르고 싶은 거야.
이게 진짜 말게 있는데 우리가 작년에 재원이가 박물관 쪽으로 너무 가고 싶어 해서 우리가 작년에 재원아 너는 유동환 교수님의 애제자가 될 거야 라고 우리가 맨날 말했거든.
그래서 유동환 교수님을 보면
아, 재원아.
그걸 내가 알지 못하잖아.
아, 근데 넘어갈게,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롤모델은?
아, 너무 졸려.
최근 찍은 사진은?
반갑습니다.
좋아하는 사진은?
집에 가고 싶다.
지금 혹시 집에 가고
진짜 가고 싶은 거 아니에요?
재원이가 계속 했단 말이야. 집에 가고 싶다. 다리 아프다. 아, 너무 졸리다.
너무 말하다 보니까 자꾸 이런 말만
이게 마음에 있는 소리가 나오는 거구나.
시작.
요즘 자주 사용하는 말버릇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상형은?
아, 날씨 좋네.
꿈이 뭐야?
배고프다.
가장 기억에 남은 추억은?
내일 비 안 왔으면 좋겠다.
촬영 끝나면 뭐 할 거야?
아싸.
어젯밤 꿨던 꿈은?
오늘 놀러 가야지.
가장 좋아하는 교수님은?
아싸.
성이 아고 이름이 싸 교수님.
이럴 수가 있. 빨리 루틴 해봐.
오케이, 미안해. 오늘 촬영 어때?
아, 저 나무 이쁘다.
오늘 뭐 할 거야?
아, 난가?
다시 태어나면 되고 싶은 것은?
에어컨도 낮추고 싶다.
한 일주일 전에 찍은 사진은?
낮춰봐.
잠깐만. 거울 보면 드는 생각은?
아, 가방 안 챙겼다.
수고하셨습니다.
대박이다.
아, 정말.
아, 수업 시간 벌써 끝났다.
그렇어. 아, 1교시 이렇게 끝나네.
좀만 쉬다가 2교시 가자.
그래, 조금 쉬다가 칠판 좀 지워야겠다. 에어컨 주지, 너네? 같이 들을 거지?
그지.
우리 그러면 명화를 우리가 좀 공부를 해가야 되지 않을까?
아, 예습?
예습을 좀 해보자.
예습이 중요하지.
그래서 우리 대결하는 거야. 누가 더 잘 맞추는지 명화를.
명화를 보고 밑에 적혀있는 초성을 보고 제목을 맞추면 돼.